중대재해기업처벌법 삼 년 걸리면 망합니다. 이 말이 사실일까요? 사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자칫 말입니다. 기업 내에서 사고 사망자가 생기면 중소기업은 벌써부터 망해왔습니다. 벌써부터. 그런데 이제는요, 대기업도 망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도. 한번 보실래요? 왜 그런지. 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재해 엄벌 발언을 했는데 그 엄벌 발언이 무시무시합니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에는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는 표현을 썼고요. 지난 팔월 육일에는요, 예, 사고 사망자가 난 기업은 면허 취소를 하든지 주가를 폭락시키든지 가능한 방안을 찾아보라고도 했고요. 지난 팔월 구일에는요, 산재 사, 사망사고는 직보해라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특히 말입니다. 지난 팔월 십이일에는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는 말도 썼지만 사회적 타살이라는 말도 썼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안 그래도 말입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걸리면 망합니다. 지금 중대재해기업처벌법에 걸린다고 쳐요. 그러면 형벌이 일 년 이상 징역이에요. 일 년, 일 년 이상. 그러니까 일 년 미만은 안 나오는 거예요, 형벌이. 게다가 벌금도요, 개인 벌금 나오고 법인 벌금 나오고 따로따로 나옵니다. 개인 벌금은 십억 원 이하고요. 법인 벌금은 오십억 원 이하입니다. 자, 중소기업이 만약에 예, 그게 사고 사망자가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만약에 실수가 있었다 이러면 일 년 이상 징역. 중소기업은 사장님들이 모든 일을 다 합니다. 그런데 일 년 이상 징역을 받으면 그 기업 망하는 거잖아요. 게다가 중소기업이 여러분 아무리 현금을 많이 갖고 있어도 지금 개인의 십억 원이나 법인의 오십억 이렇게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요즘 중소기업들 아무리 잘 나가도 돈을 많이 들고 있다 해봤자 몇 천만 원이 다인 중소기업도 천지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중대재해기업처벌법 만약에 사고 사망자가 터지잖아요. 그러면 망한다는 이야기예요. 다치거나 질병에 걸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치거나 질병에 걸려도 형벌이 칠 년 이하고요. 벌금은 일억 원 이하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계속해서 엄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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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벌만 강조하고 있죠. 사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지난 삼 년간을 보면요, 안 줄어들었어요.
고용노동부에 발표한 것도 보면 이천이십일 년 십이만 이천칠백십삼 명이 산업재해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인가 시작을 했거든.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그 해도 늘었습니다. 십삼만 삼백사십팔 명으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사만 이천칠백칠십일 명까지 늘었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시행하고 나서요 십오 점 오 퍼센트가 늘었어요. 이게 엄벌한다고 이게 줄어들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엄벌한다고. 그런데도 말입니다. 지금 걸리면 망하게 만든다고 하니 기가 찰 노릇이죠. 기가 찰 노릇이죠. 이게 말입니다. 순리라는 게 있잖아요. 순리. 감빵도 아니고 말입니다. 예, 국민들한테, 기업도 국민입니다. 기업들한테 너 잘못하면 기업 어, 지금 당장 감빵 보내겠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이게 말입니다. 뭔가 사고를 예방하고 또 예방하는 방법이 뭔지를 찾아내고 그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말입니다. 지금 산업재해자가 이렇게 많이 일어나는 것은 실제로 한번 현장에 가보면요. 안전불감증 심각합니다. 게다가 불법 하도급, 여기에 외국인들하고 소통도 잘 안 돼. 예, 특히 말입니다. 심각한 것은 고령화예요. 고령화. 고령화까지 겹쳐 있어요. 이런 것을 감안을 하고 시장을 봐야 되는데 오로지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 이게 산업계의 어떤 전체 흐름을 읽는 것이 아니라 나는 이거 해야 되겠어. 이게 좌파들의 특성이잖아요. 좌파들은 벽창호예요. 벽창호. 말을 해도요. 예, 말을 안 들어요. 그냥 자기 고집대로 해요. 자기 고집대로. 예, 그게 나라를 망하게 만드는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사실 산업재해 사고 사망자 보세요. 매년 이천 명씩이에요. 매년 이천 명씩. 심지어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시행한 예, 그 해에는요 이천이백이십삼 명이 났습니다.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저는 대통령의 권력을 가지고 마음대로 휘두를 것이 아니라 왜 사고가 나는지 그리고 그 사고의 원인이 뭔지를 절차적으로 꼼꼼히 따진 다음에 거기에 적합한 제도를 만들어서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내가 내가 하면 다 한다는 식으로 강제적으로 말입니다. 밀어붙이잖아요. 저는 그게 나라를 더 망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더 망칠 수도 있다. 지금 이대로라면 그렇게 갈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말입니다. 대통령이 우기잖아요. 그 우김이 이게 줄이는 게 아니거든요. 줄이는 게. 결국 말입니다. 저는 예, 이재명 대통령의 산업재해를 줄이겠다고 하는 의지, 그 의지는 높이 삽니다. 예, 일하다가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너무 무리하게 산업계에 적용하다 보니까 산업계 자체가 벌써 걸어버렸어요. 이러다가 산업이 망할 수도 있어요. 경제가 쪼그라들 수도 있습니다. 그 충격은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런가요? 저는 사전 예방하는 거, 지금 삼 년을 시행해봐도 산업재해 사고 사망자가 안 줄어들잖아요. 그것을 감안을 해보면, 예, 저는 어떻게 하면 사고를 덜 낼 것인가, 여기에 시장을 보는 게 좋겠다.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제도를 만드는 것이 좋겠다. 그 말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드립니다. 예, 저는 제 말이, 예, 제 말이 뭐 얼마나 먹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말입니다. 지금 현장의 소리는 전해야 되잖아요. 그게 필요한 시점이니까요. 참 안타깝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예, 심각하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